사르탁이 날라온 화살에 맞아서 죽고 맙니다. 유시, 흘러가는 화살. 누가 쏜 건지 몰랐어요. 나중에 김윤후라고 하는 승려가 쐈다 해가지고 이제 상을 주려고 하는데, 김윤후는 또 이거 내가 한 거 아니에요, 뭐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자, 고려사 기록에는 정확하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김윤후 열전이 있는데요. 몽골군이 오자 처인성으로 피난했다가 몽골 원수 사르탁이 성을 공격하자 그를 사살했다. 이게 고려사 기록입니다. 그런데 김윤후가 그러면 사살했나? 아니라는 이야기가 그 뒤에 이어져요. 왕이 그 공을 가상히 여겨 상장군을 제수했지만, 상장군은 고려의 굉장히 높은 무관직이거든요. 다른 사람에게 공을 양보하면서 말하기를, 내게는 활과 화살이 없었는데 어찌 내가 그 무거운 상을 받을 수 있겠는가라고 하면서 고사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장군은 못 주고 섬낭장이라고 하는 좀 더 낮은 관직을 주게 되는데, 이러면서 김윤후가 머리를 기르기 시작합니다. 아, 머리를 기른다? 아, 환속했다는 이야기죠. 이제 스님 그만하고 군인이 된 거예요. 김윤후는 그 이후에 몽골과의 전쟁에 계속 참전을 하는데 나름 많은 공을 세워요. 그래서 더 유명해지는 사람입니다. 몽골의 최고 지휘관이 전사하는 일은 굉장히 드문 일입니다. 이거는 고려로서도 대단한 일이지만 몽골로서도 정말 기록적인 패배예요. 이 지휘관을 잃은 몽골군이 부대를 전부 수습해서 다 돌아갑니다. 몽골과의 긴 전쟁 가운데 이 2차 전쟁은 확실하게 고려가 승리한 전쟁으로 남게 됩니다. 1232년 12월 달에 몽골군이 전부 철수해요. 그리고 몽골군이 고려를 다시 침략해 온 것은 제3차 침략은 1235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1233년, 34년, 35년까지 한 3년 동안 몽골이 고려를 쳐들어오지 않은 거죠. 이 3년 동안 고려는 처인성 승리의 기쁨을 만끽했을 거예요. 또 쳐들어올 것인가? 글쎄요. 이것에 대한 확신은 없었겠지만 아마 다시 쳐들어올 것에 대한 대비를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도 확보를 했을 겁니다. 그런데 좀 의외죠. 몽골군이 고려에서 패배하고 돌아갔는데 왜 3년 동안이나 고려를 쳐들어오지 않았을까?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3년 동안 금나라와의 전쟁에 전력 투구를 하고 있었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고려는 몽골과 1대1의 전쟁을 했지만 몽골은 여러 전쟁 가운데 하나를 고려와 한 것이다. 이거예요. 몽골의 3차 침략에 대해서는 다음에 다시 이야기를 하기로 하고요. 2차 침략에서 승리한 기쁨을 조금 만끽해 보도록 하죠. 아, 이겼습니다. 고려가 이겼어요. 그러니까 당장 무슨 말이 나오겠어요? 이 강화천도 누가 하자고 한 거야? 강화천도를 해서 전쟁이 일어났는데 그 전쟁에서 아주 보란듯이 이겼잖아요. 야, 이게 누가 하자고 한 건데 누가 이렇게 잘했어? 그랬더니 최우가 저요 하면서 손을 들고 나온 거예요. 아, 역시 최우는 대단해. 이러면서 다소 무리하게 고집해서 강화천도를 끝내 관철시켰던 최우의 정치적인 영향력이 더 강화돼요. 역시 최우는 대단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최우는 김윤후가 굉장히 고마웠을 겁니다. 아마 이후에 김윤후의 출세는 최우의 보장을 받아서 가능했을지도 몰라요. 단지 최우뿐 아닙니다. 많은 고려 사람들이 아, 이거 싸우면 이길 수도 있구나, 이런 자신감을 갖게 돼요. 몽골이 강화도를 공격하지 못하는구나. 자, 2차 침략 때 사르탁이 강화도를 공격하지 않고 비껴가서 남쪽으로 내려갔잖아요. 아, 몽골이 강화도는 공격하기 어려워하는구나. 강화도에 그대로 자리 잡고 싸우면 우리가 한동안 버틸 수 있겠구나. 언제까지일지는 모르겠지만 버티면서 시간을 벌고 몽골과 계속 협상을 하면 되겠구나 하는 정도의 생각은 했을 거예요. 이러면서 이제 그 이전부터 고려 안에 있었던 항전론과 강화론 간의 힘의 균형이 항전론 쪽으로, 싸우자는 쪽으로 확실하게 기울게 되고, 이때부터 한동안은 고려 안에서 몽골과 협상을 하자, 강화를 하자 이런 이야기는 나오지 못하게 됩니다. 결국은 고려가 장기전을 할 수 있었던 발판은 처인성 승리에서 시작된 2차 전쟁에서의 승리, 이것 때문이었다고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강화도의 최씨 정권에 대해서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것이 있어서 바로잡을 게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최씨 정권이 정권을 지키는 데 급급해서 수도 개경을 버리고 강화도를 천도한 것이다. 강화천도는 정권 유지를 위한 것이다. 또 강화도로 들어간 다음에는 육지에서 전쟁이 일어나는데도 불구하고 강화도 안에서 자기들만 호화 생활을 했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어쩐지 많은 사람들이 호응을 하는 것 같아요. 어딘지 모르게 우리의 역사인식 속에는요, 과거의 권력자들에 대한 좀 근거 없는 비난, 이런 것들을 받아들이고자 하는, 받아들이고 싶어하는 그런 생각이 혹시 있지는 않은지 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하지만 역사라고 하는 것은 그런 걸 떠나서 객관적으로 있는 그대로 먼저 알아야 되거든요. 저는 최씨 정권이 강화도에서 한 역할에 대해서는 가장 중심이 되는 평가의 대상이 뭐냐면 강화도로 들어간 다음에 육지에서의 전쟁을 효과적으로 지휘했느냐 그걸 하지 않았느냐 하는 걸 가지고 따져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최씨 정권은 강화도에 숨어 있었고 육지에서 몽골군과 30년 가까이 싸운 것은 그냥 민중이 한 것이다? 이렇게 하고 넘어가기에는 이해되지 않는 면이 너무나 많아요. 훈련되지 않은 일반민이 훈련된 군인과 싸우는 것은 절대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거는 어쩌다 한번 이길 수는 있어도 수십 년간의 전쟁을 승리로 이끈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에요. 전쟁은 절대로 정신으로 승리하는 게 아닙니다. 또 그 당시 고려와 몽골이 전쟁을 하는 걸 보면 산성해도 입보 이걸 시키는 게 누구예요? 고려의 관리들입니다. 몽골군이 쳐들어오면 조직적으로 이 일반민들을 자, 줄을 세우고 시간을 정해서 계획을 세우고 해가지고 산성이나 섬으로 인솔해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거 하지 않고 뿔뿔이 흩어져서 들어가라고 하면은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잖아요. 이건 누군가가 인솔을 해야 됩니다. 이걸 누가 하죠? 관리들이 해요. 그 관리는 누구의 지휘를 받는 거죠? 맞아요. 강화도에 있는 최씨 정권의 지휘를 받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산성해도 입보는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몇 개 군현의 지방관들에게 명령을 해서 그 군현 사람들은 옆에 있는 어떤 산성으로 들어가라. 한 군현이 한 산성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러 개 군현을 하나의 중심이 되는 산성으로 몰아넣는 겁니다. 그러면 산성에 들어갔을 때 여러 군현 사람들이 섞여 있게 되잖아요. 이 사람들을 누군가가 지휘를 해야 되죠. 이 지휘하는 사람을 방호별감이라고 하는데 이 방호별감은 강화도의 최씨 정권이 파견을 하는 거예요. 최씨 정권이 파견한 방호별감이 여러 개 군현의 지방관들을 지휘해서 몽골군과 싸우는 겁니다. 그냥 자발적으로 마구 나가가지고 돌 던지고 이게 전쟁이 아니에요. 교통로가 확보돼 있고 이걸 통해서 지휘관을 파견하고 보고를 받고 결정하고 한 것들이 강화도에서 이루어지고 있었다고 하는 거죠. 이건 굉장히 중요한 사실입니다. 이걸 전부 무시하고 권력자는 나빠, 거기 가서 호화생활했어, 민을 버렸어, 이거는 근거 없는 이야기일 뿐이에요.
자, 아무 말 대잔치 이런 거는 절대로 하면 안 되겠죠. 자, 그러면 몇 가지 남는 문제가 있습니다. 어떻게 거기에서 그렇게 호화 생활을 할 수 있었지? 이거는요, 이 전쟁이 28년 동안 쉼 없이 계속된 게 아니었기 때문에 가능해요. 다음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몽골이 6차례에 걸쳐서 고려를 침략해왔고 각 차수 사이에 상당히 긴 휴식 기간이 있습니다. 이 휴식 기간에 혹시 있었던 이 최씨 정권의 호화 생활이 대서특필되면서 늘 그랬던 것처럼 오해를 불러일으킨 거죠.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게 있습니다. 고려사를 편찬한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고려의 무신정권, 최씨정권 이런 거에 대해서 부정적이었어요. 국왕을 중심으로 하는 왕정이 유지되는 것이 정상적인 것이다, 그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한 사람들이 최씨 정권처럼 국왕을 능가하는 권력자가 존재한 것 그 자체를 정상적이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무신 정권에 대해서는 일단 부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고려사 서술도 그런 방향에서 이루어지죠. 따라서 최씨 정권의 그런 호화 생활은 다소 과장되게 서술되었을 것이다 라는 것까지도 함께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제가 최우나 최씨 정권을 옹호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사실이 그랬다는 얘기죠. 아무리 전쟁 중에 일이라도 사료에 입각해서 객관적으로 생각하고 말해야 된다. 자, 이런 자세로 몽골과의 28년 전쟁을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